여기 어디야?
얘가 select하는 곳인가 봐.
응? 응? 엄마? 응? 소희야. 아이고, 졸렸어요. 소희 저기 봐. 소희 어디 봐요? 소희 저기 보세요.
하나. <laughs> 어디 보세요?
아, 저기 봐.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빨라.
맞아. 아니,
나 한 5분 된 줄 알았어.
순삭인데?
5분 된 줄 알았어.
응. 20분이 지났.
나 소희 머리띠 같은 것도 해주고 싶었는데 저기 왕관 같은 거 있더라고. 그럴 시간이 없었어.
어. 하려면 좀 생각을 많이 하고 해야겠어.
포즈를 미리 다 생각했었어야 되네.
아, 우리 이런 거 좀 어색해.
<laughs>
이 중 마음에 안 드는 사진은 모두 해제해주시고 모두 고르셨다면 미니카드와 함께 카운터로 제출해주시면
응.
몇 개 고르는 거지?
됩니다.
두 장만 고르는 거네.
자세한 이벤트 참.
나오나?
<laughs>
포즈 미쳤는데요, 나?
얘는 왜 이래? 이거 괜찮은데?
이거?
응. 잘 몰라.
뭔가 이거 잘 나왔는데?
난 다 잘 나온 것 같은데? 응. 이런 거 하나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귀여워서.
이거 넣을까?
응. 귀여워. 골랐어?
못 고르겠어.
모르겠어?
자기가 내가 둘 중에 하나 고르를 테니까 자기 골라봐.
응.
이거 둘 중에 하나.
첫 번째 거 보여줘봐봐. 난 이거.
이거?
아.
오케이. 됐다. 요거 두 개.
소희는 체력을 다 써서 이제 졸려.
소희 만족해?
자지.
자네.
잔다지.
졸렸나봐.
손 엄청 떨더니 잔다.
갈게. 가서 하고 올게. 갑시다.
갑시다.
잘 찍었어. 고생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어려워, 역시.
아, 근데 우리는 막 사진을 즐겨 찍는 게 아니라서 근데 재밌어.
이런 고급 촬영은 좀 어색해.
아, 근데 화질 미쳤다. 잘 나온다.
확실히 좋은 카메라랑 달라.
화질 되게 잘 나온다.
자기가 엄청 잘 나왔어.
찍어.
나는 약간 맹고기처럼 나왔어.
아니야, 나는.
아, 나 왜 이렇게 사진을 못 봤지? 노티드 갈까? 가서 그 띠만 갖고? 애기 띠만 갖고?
아, 그럴까? 먹어볼까, 한번?
먹어보자. 자기 근데 되게 표정이랑 이런 거 되게 자연스럽더라.
예뻐서 그래.
<laughs> 나는 약간 눈도 개슴츠레하고 좀 이상하게 나왔어.
못생겨서 그래. <laughs>
노티드. 생각보다 줄이 안 길어.
맛있었으면 좋겠다.
주말엔 못 오겠다. 바로 옆에서 이렇게 만들고 있어. 자기 예쁜 거 너무 많다. 자기 뭐 먹을 건데?
초코.
초코 한 6개 사라.
안 돼.
왜?
이게 주식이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아, 또 뭐 먹게?
아, 이건 간식이지. 없지.
없어.
없어요. 여기 앉아있어.
응. 드디어 소원 성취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와우. 맛있다. 맛있어?
응. 아, 맛있다.
다 먹었다.
노티드 개봉합니다. 오빠가 지금 하나 먹고 싶대서. 짜자잔. 레몬, 초코 푸딩, 스트로베리, 무슨 초코 도넛이에요. 맛있겠다.
아까 차에서 먹으려다가 실패해가지고. 우와. 근데 왜 잼이 아니라 크림이네? 와.
어때?
맛있긴 맛있네. 다르다. 던킨이랑. 엄청 느끼할 줄 알았는데 안 느끼해.
안 느끼?
와.
어때?
쫄깃쫄깃해.
엄청 맛있지? 다르긴 다르네.
맛있다.
줄 서는 이유가 있네. 우와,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우리 소이 되게 끈기 있다. 어? 우리, 으이야, 으이야. 우리 외계어로 대화할까요? 자기야, 양쪽 다 막히니까 <laughs> 계속 왔다 갔다. 너 감옥이야 지금.
너에게 다리 두 다리다.
너무 너무 바보 같아.
<laughs> 왜 그래?
아니면 우울감 이런 게 심하진 않은지 이런 거 약간 빨간 쪽으로 치우친 부분 이렇게 눌러도 될까요? 괜찮을까요?
집에 택배가 두 개. 여보, 이거 한약 걸었는데 한번 봐봐. 어후, 너무 무거운데?
그지?
짜잔. 마음으로 담은 정성 한약. 좋아 보이는데? 이거 먹고 좀 괜찮아져야 될 텐데.
85일차인가 지금 86일차. 출산 86일차에 좀 늦었지만 너무 아파서 먹는 산후보약. 한약 냄새가 열자마자 나는데?
냄새나? 어, 그러네. 냄새나네.
아, 근데 괜찮은 한약이야.
<laughs> 여보가 어떻게 알아? 괜찮은 한약인지.
하루 2회 식사 전.
식사 전에.
냉장 보관. 지금 넣어놔야겠다. 전자레인지 안 되고 자극적인 거 최대한 피해주세요.
몇 개지? 둘, 넷, 여섯.
60개지 않을까? 한 달치니까.
하루에 두 개씩. 이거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그냥 두 개.
Thank you.
짜잔, 끝.
끝. 잘 먹겠습니다.
잘 먹으세요.
네.
기운 좀 내세요, 이제.
네. 뭐야 이게? 내 거야?
우리 그거.
뭐?
사진 찍은 거. 짜라란. 우리 그때 택배로 받았잖아. 시간 없어가지고.
맞아 맞아 그랬지.
와우, 잘 나왔다. 실제보다 좀 너무 잘 나온 것 같긴 한데
과한 뽀샵. 근데? 이거 소리 너무 귀엽다. 이게 크니까 너무 예쁘다.
되게 되게 좋다, 재질이.
그러니까 크게 찍으니까 너무 예쁘네 우리 소리. 우리 소리 너무 예쁘다.
이렇게 4개 받았어요.
여기다 붙여도 되나?
그럴까? 여기다가 붙일까?
싫어?
아니, 좋은데?
우리 가족 사진 이런 데도 붙일까 이제? 상당히 크네.
잘 나온 것 같아.
찍길 잘했다.
응.
찍을 때는 되게 아 망했다 이랬는데.
아, 이게 맞나?
어.
나 좀 붙이는 거 이상해?
아니, 뭔가 감각적인데?
손에 닿는 대로. 어때?
오, good.
아, 하얀색 좀 섞어서 해줄까? 다음 찍는 건 하얀색 해야겠다. 예쁜데?
<laughs> 좋은 냄새 나는데?
아우, 뭔 좋은 냄새 진짜 맛없어.
맛 없어?
아, 당연하지. 한약인데.
<laughs> 소이 봐봐, 소이.
아니, 왜 이러고 있어? 귀여워. 음.